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블링 블링한 쿠션을 보여드릴 건데요. 윤광 물광을 자랑하는 촉촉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블링 블링한 느낌 살려서 비건 콜라겐 쿠션 15g짜리 21호를 보여드릴게요. 언박싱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럭셔리하고 파우치에 넣기 딱 좋은 너무 예쁜 케이스에 리필까지 미즈온 비건 콜라겐 쿠션이랍니다. 하나만 있으면 뭔가 아쉬운데 이렇게 리필까지 있어서 올해 말까지 두고두고 쓸 수 있겠네요. 이 제품은요, 얇게 바를 수 있고요. 촉촉한 비건 쿠션이에요. 자외선 차단 지수 체크하시고요. 짜잔! 주름 개선, 미백, 자외선 차단까지 3중 기능성이랍니다. 퍼프로 가볍게 톡톡 치면서 발라볼게요. 수분감 보이시죠? 에센스 한 병이 통째로 들어갔기 때문에 무려 에센스 함량만 79%예요. 와우! 쿠션 바르면서 피부까지 좋아지는 거죠. 피부에 와 닿는 느낌이 그냥 촉촉해요. 정말 얇게 가볍게 잘 발리고 그냥 내 피부인 것처럼 표현이 잘 되고요. 뭉치거나 들뜨는 게 전혀 없고요. 빈틈없이 밀착되면서 자연스럽게 광도 올라오죠. 스킨케어부터 메이크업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예요. 기초 스킨케어 한 상태에서 쿠션을 바르면서 촉촉함이 더 올라오고요. 비포 애프터 너무 차이가 나죠. 커버력도 아주 좋답니다. 지금 안 바른 쪽에는 기미, 잡티 이런 것들이 보이시죠? 이런 걸 자연스럽게 가볍게 커버를 하면서 뽀송뽀송한 느낌도 들고요. 속촉 겉탱 느낌이 있거든요. 와, 정말 딱 제 마음에 드는 쿠션이고요. 이 스마트 메쉬망 덕분에 퍼프를 찍을 때 젤처럼 부드럽게 찍히고 양 조절하는 게 너무 쉽거든요. 시간이 지나도 메이크업이 잘 유지가 되고요. 특히 탄력에 좋은 성분인 콜라겐조차도 비건 성분이거든요. 흰 목이버섯, 히비스커스 꽃 추출물 같이 식물성 콜라겐이 들어갔어요. 이 자연스러운 수분광이 살짝 나면서 피부가 정말 마치 원래 내 피부가 이렇게 매끈하고 촉촉했던 느낌처럼 피부 표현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메이크업 할 때 밑 바탕으로 이렇게 탄탄하게 다져놓고 이제 아이라인하고 아이 메이크업 입술만 대충 해줘도 굉장히 라이트하게 자연스럽게 꾸안꾸 느낌으로 메이크업이 잘 되는 것 같네요. 정말 얇게 발리고 촉촉한 느낌인데 물광이 부담스럽지도 않고요. 하루 종일 촉촉하게 유지까지 잘 되니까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너무 좋답니다. 사용감이 좋아서 특별히 더 강추드릴게요. 구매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있답니다.